그러면 저희 다 같이 원스 사랑해 외쳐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원스 사랑해. 진짜 진짜 사랑해.
아니 근데 너무 아쉽잖아요. 아시죠? 원래 이런 거는 마이크 없이 생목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 그런 거예요? 마이크 내려놔.
자, 주머니에 넣어요, 주머니. 지우가 있으니까 문제 없어.
오케이. 그럼 제가 원스 하면 다 같이 고마워 하고 그리고 사랑해 해요. 알았죠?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래요.
자, 마이크 다 내려왔어?
원스 준비됐어, 준비됐어.
원스 조용히 잘 들어야 돼요. 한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들렸어요?
3층 들렸어요? 3층?
진짜요?
안 들렸어, 안 들렸어.
진짜 들렸어요?
너 때문이야.
나 이거 나중에 후기 같은 거 올라가요. 사실은 안 들렸지만 트와이스 좋아하게 들렸다 했다.
마음으로 들었죠?